그날의 공기는 처음부터 달랐다. 대결이라는 말로는 모자랐다. 음 하나, 호흡 하나가 국경을 넘나드는 설득이 되었고, 결과보다 과정이 더 큰 울림이 되었다. 무대에 오르기 전 빈예서가 조용히 던진 한 문장. 지면 안 된다는 허세가 아니라 선언이었다. 팬들의 기대, 동료들의 신뢰, 무엇보다 스스로의 음악에 대한 책임을 등에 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 그 말은 곧 행동이 되었고, 행동은 기록이 되었다. 우리 모두가 지켜본 건 이겼다, 졌다가 아니라 어떻게 이겼는가였다. 컨디션은 완벽이 아니었다. 목 상태가 백 퍼센트가 아니었다는 보고가 있었고, 그래서 그는 리허설을 더 밟았다. 보통 십오 분이면 감을 맞추는 리허설을 한 시간 안에 육 회 반복했다. 세트 동선, 마이크 각도, 모니터 위치, 인이어 볼륨, 첫 소절의 호흡 길이까지 체크리스트를 포스트잇처럼 붙여 하나씩 지웠다. 밤 열한 시, 대부분이 귀가한 뒤에도 홀로 무대를 네 바퀴 더 돌며 흔들리면 안 된다를 되뇌었다. 완벽을 위한 강박이 아니라 진심을 안전하게 전달하기 위한 준비. 잘하려고가 아니라 흔들리지 않으려고 하는 태도. 그 차이가 무대에서 그대로 드러났다. 조명이 열리고 소개가 끝나자 첫 소절이 천천히 걸어 들어왔다. 쏟아붓는 고음이 아니라 낮고 단단한 시작. 어택을 늦추고 호흡을 두 번 겹쳐 올린 뒤 세 번째 호흡에서 공명을 열어 음을 키웠다. 가사의 자음이 흐트러지지 않게 딕션을 선명히 세우고 비브라토는 과장하지 않았다. 마이크 거리를 반 뼘 조절하며 성량의 파도를 만들고 무릎과 어깨를 고정해 불필요한 흔들림을 걷어냈다. 감정은 느려졌고 멜로디는 선명해졌다. 소리가 아니라 말로 시작한 무대. 그 지점에서 이미 승부는 기울고 있었다. 리프레인이 넘어가며 편곡의 힌트가 드러났다. 반키, 반키 모듈레이션을 얹지 않고 브리지에서 리듬을 살짝 늦춰 라인의 탄력을 키웠다. 흔히 하이라이트 고음이라는 공식 대신 하이라이트 메시지 명료도로 풀어낸 설계. 그래서 그가 음을 올릴 때 관객은 높다고 놀라는 게 아니라 맞다고 고개를 끄덕였다. 상대 쪽 심사위원석의 표정이 바뀌는 순간이 정확히 그 타이밍에 겹쳤다. 한 일본 심사위원의 손등에 소름이 돋는 장면이 클로즈업으로 스쳤고 옆자리 대표 가수는 눈을 피했다. 노래를 잘한다를 넘어 건드렸다로 바뀌는 표정. 바로 그 장면이 오늘 무대의 핵심 요약이었다. 우리 쪽에서도 감정선이 움직였다. 장윤정은 티슈를 들어 눈가를 눌렀고 선배 가수 설운도는 허리를 조금 숙여 천천히 끄덕였다.
동료 가수들의 응원은 과하지 않았다. 그가 마지막 소절의 여운을 한 박자 더 끌었을 때 스튜디오의 공기는 조용했고 그 조용함은 함성보다 컸다. 객석에 앉아있던 한 일본 관객의 짧은 소감, 아름다워서 오히려 두려웠다는 말이 그 공연의 정체를 설명했다. 언어를 넘어선 공명, 장르를 넘어선 설득. 트로트가 오래 살아남는 이유가 거기에 있었다. 모든 곡이 끝나고 카메라는 그를 기다렸지만 그는 말을 꺼내지 않았다. 감사 인사도 포효도 없었다. 고개를 살짝 숙이고 무대를 내려갔다. 이 침묵은 패배가 아니었고 연출도 아니었다. 이미 노래로 다 말한 사람의 침묵. 화려한 수식보다 단단한 여운을 남기는 가장 경제적인 방법. 그래서 오히려 질문이 생겼다. 왜 말하지 않았을까? 그 질문이 관객의 마음에 메아리처럼 남았고 그 메아리는 재생 버튼을 한 번 더 누르게 했다. 무대를 그저 보여준 게 아니라 남겼다. 이 차이를 아는 가수가 얼마나 될까? 무대 밖 한 문장은 또렷했다. 저는 잘하려고 부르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위로받기를 바라며 부릅니다. 팬서비스용 멘트로 읽히지 않은 이유는 앞서 본 삼 분 사십일 초가 이미 그 말을 증명했기 때문이다. 위로는 기술이 아니라 태도에서 나온다. 그러나 그 태도가 설득이 되려면 기술이 탄탄해야 한다. 이날 그는 호흡 길이 조절, 성구 전환, 마이크 처리, 여백 운영 등 콘서트 문법의 정수를 유튜브 시대의 속도에 맞춰 압축해냈다. 그래서 진심이 기술이 되었고 그 기술이 다시 진심을 선명하게 만들었다. 숫자와 지표도 움직였다. 생중계를 본 동시 접속자는 급증했고 일본 플랫폼의 실시간 트렌드 상위권에 이름이 올랐다. 관련 검색량은 방송 전부터 이미 폭발했고 클립 재생수는 밤사이 가파른 곡선을 그렸다. 하지만 더 중요한 지표는 다른 곳에 있었다. 댓글에서 위로와 호흡이라는 단어가 반복 출연했고 서로 다른 언어의 시청자들이 같은 타임코드, 첫 소절, 브리지, 라스트 여백을 언급했다. 감정 포인트가 국가를 가르지 않았다는 뜻이다. 한일전의 표를 가른 건 숫자였지만 무대를 기억하게 만든 건 사람의 체온이었다. 최종 스코어는 한국의 승리였다. 칠 대 오. 그런데 일본 측 패널 중 한 명은 우리가 졌다고 느끼지 않는다.
그 무대는 승부를 넘었다고 말했다. 패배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말이 아니라 음악 앞에서의 공손함이었다. 어떤 승리든 시간이 지나면 빛이 바랜다. 그러나 어떤 장면은 시간이 지나도 남는다. 이 날은 후자였다. 이게 바로 감정 외교가 가능한 예술의 순간이다. 서로 다른 국적의 사람들이 같은 호흡에 숨을 들이마셨다. 국기가 아니라 리듬으로 서서히 맞아드는 장면? 문화는 그렇게 연결된다. 전문가들의 평가는 공통분모를 가졌다. 진심을 기술로 번역할 줄 아는 드문 케이스, 트로트의 국제화를 현실로 끌어내는 장면, 감정의 클리셰를 피하면서 메시지를 명료하게 한 편곡, 리허설 루틴이 만든 일관된 발성 컨디션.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키워드가 중요했다. 진심, 번역, 명료, 일관. 네 단어가 그의 무대를 설명했다. 특히 리허설 육 회라는 집착에 가까운 준비는 감정도 훈련된다는 사실을 증명했다. 한 번의 눈물이 우연이 아니려면 수십 번의 호흡이 필요하다. 이 무대가 빈예서 커리어에서 갖는 의미는 변곡점이다. 브랜드 평판, 팬 플랫폼 지표, 각종 투표 성적 등 외형적 지표는 이미 상단에 가까웠다. 하지만 오늘의 삼 분 사십일 초는 순위가 아니라 좌표를 바꿨다. 실력 있는 시내에서 서사를 만드는 아티스트로 이제부터는 단일 무대의 강렬함을 장기 호흡의 신뢰로 확장할 순서다. 음반에서는 무대의 여백을 어떻게 소리로 번역할지, 투어에서는 무대마다 결을 어떻게 다르게 가져갈지, 방송에서는 카메라 언어와 어떻게 호흡할지. 오늘의 성공이 오래가려면 루틴이 필요하다. 루틴은 진심의 내구성을 지켜준다. 무대 구성의 디테일도 복기할 만하다. 카메라 한 번은 클로즈업을 과하지 않게 유지했고 삼 번 스테디캠은 브리지에서만 접근해 호흡의 공기를 살렸다. 조명은 후렴에서는 측광을 좁히고 라스트 여백에서는 후광을 얇게 키웠다. 합창의 볼륨을 살짝 눌러 솔로 보컬의 서사를 중심에 두었고 반주 스트링은 무겁지 않게 깔아 가사의 명료도를 확보했다. 이런 연출과 편곡의 합의가 가수의 감정을 지지하는 순간 무대는 음악에서 콘텐츠로, 콘텐츠에서 기억으로 격상된다. 이날은 그 과정을 교과서처럼 보여줬다. 현장 반응도 의미심장했다. 국내 팬들은 처음부터 울었다. 침묵이 더 강렬했다고 적었고 일본 팬들은 말이 없어 더 모든 말이 됐다고 남겼다. 두 나라에서 같은 문장이 나온 것은 우연이 아니다.
소리보다 태도가 먼저 도착했기 때문이다. 트로트가 옛 음악이라는 편견을 지우는 가장 빠른 길은 최신 장비나 빠른 비트가 아니라 진심의 업데이트다. 진심이 업데이트되면 장르는 현재형이 된다. 오늘의 무대가 그 증거였다. 여파는 산업으로도 번진다. 잘 만든 한 무대는 장르 전체의 문턱을 낮춘다. 해외 플랫폼과의 협업, 다국어 자막, 실시간 송출, 현지 피드백 반영한 편집. 이 모든 실험을 가능하게 하는 건 결국 설득력 있는 본편이다. 빈예서의 무대는 해도 된다를 해야 한다로 바꾸는 사례가 됐다. 내러티브가 살아있는 가수는 콘텐츠의 중심이 된다. 중심이 생기면 생태계는 몰린다. 몰리면 기회가 커진다. 이건 곧 다음 세대에게 돌아갈 배당이다. 여기까지 보고 우리는 질문을 던질 수 있다. 그는 어디로 가는가? 전통을 잇는가? 아니면 전통을 확장하는가? 답은 무대에 있었다. 전통을 존중하되 현재의 호흡으로 배치하고 국경의 벽 대신 감정의 다리를 놓는다. 이미 그는 한일전이라는 가장 어려운 무대에서 그 공식을 증명했다. 다음은 더 넓은 곳에서 같은 원리로 더 많은 사람을 만나는 일뿐이다. 오늘 우리는 잘 부른 무대를 본 게 아니다. 설득한 무대를 봤다. 언어와 국경을 건너는 설득. 삼 분 사십일 초 동안의 정확한 선택들, 첫 소절의 속도, 브리지의 전환, 마지막 여백의 용기가 쌓여 하나의 결론이 되었다. 기록은 숫자로 남겠지만 기억은 장면으로 남는다. 그리고 그 장면은 오래간다. 만약 당신이 이 무대를 아직 보지 못했다면 늦지 않았다. 중요한 건 타이밍이 아니라 체감이다. 보게 된다면 아마 당신도 알게 될 것이다. 왜 어떤 침묵은 말보다 크고 왜 어떤 노래는 장르보다 길게 남는지. 빈예서 이 이름이 오늘은 무대를 이겼고 내일은 마음을 이길 것이다.